지금 아침 지금 8시고요. 오늘 금요일이라서 또 영국의 주말에, 어머 왜 이렇게 사람이 다녀? <laughs> 우리만 집에 들어있었나? 집 근처에 웨이트로스 장 보러 나가는 길인데, 저희는 지금 일주일에 한 번 장을 보고 있고 온 가족이 집에만 스테이하고 있습니다. 우유도 다 떨어지고 가지고 뭐 고기도 거의 다 먹었더라고요. 가지고 장 보러 가서, 영국이 주말에 이제 그 Easter holiday거든요. 그러니까 부활절 그 주말 그 4주간 공휴일이라서 또 먹을 게 사람들이 슈퍼에 많이 오죠 싶은데, 오늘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패션은 저희 신랑이 세지 그 밤에 개똥 누일 때 <laughs> 밤에 개똥 누일 때 입히는, 아니, 윌리엄 저희 신랑이 입는 옷이에요. 저희 신랑이 입는 개똥 누일 때 입는 빠까인데 입고 갔다 와서 빨아야 되겠다. 갔다 오면은 애들 바로 안, 갔다 오면 바로 샤워 싹 하고 들어가려고 그 입구에 옷을 딱 준비를 해놓고 왔어요. 윌리엄이 그 가짜 안경도 끼고 가라 하는데 그 가짜 안경을 못 찾았네. 아씨, 안경 없이 어떻게 들어가지? 안경 없이 그냥 이 마스크, 제가 지금 <laughs> 아까 방금 제가 열었는 이 마스크가 저희 집에서 제일 최고 고급 마스크예요. 제일 최고 고급 마스크. 장을 많이 봐야 될 것 같아요. 사람들이 다 지금 장 보러 가나? 제가 지금 그 콧물 살짝 훌쩍거리고 막 아마 그게 영상에 저거 하는데, 제가 그 꽃 알레르기가 있어가지고 영국에 오면은 없는 꽃 알레르기, hay fever, 영국에 오시면 없는 알레르기도 생긴다고 하더라고요. 원래 없었는데 저희 시어머니도 그렇고 뭐 온 가족이 원래는 알레르기가 <laughs> 없었는데 그 영국에 이제 4, 5월 달 되면은 난리 나거든요. 가지고 hay fever. 그래서 저희 신랑, 저희 아들 전부 다 있어요. 그래서 전부 다 그 알러지 약 먹거든요. 그래서 코를 훌쩍거리는 게 다 그 이유였습니다. 그리고 근데 왠지 막 상상 증상이 나는 듯한, 하도 그런 걸 많이 보니까 조금만 그러면 진짜 내가 그렇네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괜히 코로나 상상 증상 이런 거 <laughs> 일주일 왜 금방 가는지 모르겠어요. 보면은 슈퍼에 아침 일찍 온 사람들은 이제 어르신들, 할머니 할아버지들 많이 오시고, 젊은 사람들은 왔네 벌써 막 들어가네 지금 딱 8시인데.
조용하다고 들어왔는데 줄이 엄청 서 있어요, 지금. 줄이 지금 한 30분은 서야 될 것 같아요.
Piece would you like it from? That one there?
Yeah. 안심 한 덩어리는 22.5파운드. 장을 잘 봤고요. 그 들어가기 전부터 2m 간격 유지하는 거 해서 그 매장에도 사람 수 제한해서 들어가게 하는데, 그 선반에서 뭐 고르고 할 때도 계속 간격 유지하라고 계속 중간중간에서 그게 방송도 나오고 거기 점원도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근데 그런 상황에서 정신 똑바로 차리고 바로 못 담으면은 아 까먹었다 다시 돌아가서 담겠다 하면 또 기다려야 되는 거야. 그 앞에 사람이 이동하고 이동하고 그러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야. 앞에 사람이 이동해야지 나도 따라서 2m 따라 이동하는 거야. 그 안에 선반 앞에서도 가니까 정신 차리고 두 번 안 돌아올 수 있게 다 담는데, 담다 보니까 그 작은 트롤리에도 결제하는데 376파운드. 이제 일주일간 우리가, 아 근데 평상시에도 이만큼 먹었나 우리가? 모르겠네. 평상시에도 저희가 이렇게 먹었나요? 일주일에 370파운드씩 먹을지 우리 사나? 그 외식을 안 하니까 돈이 세이브가 되는 것 같아요. 외식 안 하고 집에서 계속 먹으니까. 과일하고 애들 뭐 디저트하고 넉넉히 샀어요. 넉넉히 샀고 고기도 오늘 주말에 윌리엄이 훠궈를 할 거라서 제가 또 이제 수제 어묵을 저희 신랑이 수제 어묵 만드는데 꽂혀가지고 또 주말에 그 수제 어묵 제작을 <laughs> 가내수공업을 할 예정입니다.
No,
클레몬이 위타빅스 먹나?
Yeah.
오케이. 오늘 아침에 그 장을 이제 오픈할 때가 장을 보고
하다.
한 시간에 도착했는데 아직까지 다 자고 있어요. 우리 딸만 일어나서. <laughs> 응? 내 먹어. 그리고 클레어 할 수 있는 그런 이렇게 activity book 같은 거 이런 것도 좀 사오고요. 이런 걸 보면은 슈퍼에 이렇게 마트에 파는데 이 조잡스러운 장난감 달려 있거든요. 이렇게 그래놓고 돈을 꽤 받아요. 그리고 이 안에 보면은 색칠도 할 수 있고 이 알파벳 같은 거, 뭐 스티커도 있고 나름 이렇게 뭐 주간지 같은 그런 <laughs> 이런 거 이제 하나 사주면 한 반나절 조용하지. <laughs> 나름 핀도 있어요. 이렇게 나름 핀도 있어요. <laughs> 이런 거 헤어져. <laughs> 이게 뭐야 이거.
It's broken.
Broken. 아, 우리 클레어가 봐도 broken이래. <laughs> 조잡스러워.
I'm singing battery.
배터리 넣는 그런 거 아니야? 어머, 고데기도 있다. <laughs> 고데기 머리 이렇게 하는 거야. 엄마, 뭐야? 정말 조잡스럽다. 아, 맛있다. 고구마.
고구마.
이게 뭐야?
커피.
고구마. <laughs> 이거 뭐야?
커피.
고구마.
고구마.
그치. 맛있겠다. <gasps> 아주 군고구마.
와.
이거 껍데기 먹으면 안 돼. 이거 안에 거만 먹어야 돼. 돈이 아웃 클레어. 오케이? 뜨거워. 잠깐만, 아 뜨거, 아 뜨거.
우와.
<laughs> 잠깐만. 너무 맛있어. 아, 그럼. 이거 스킨 먹으면 안 돼? 아 뜨거워요.
고구마, 고구마.
군고구마를 오븐에 맛있게 구웠어요. 가든에서 피크닉 하고 있습니다. 우리 클레어 coloring도 하고. 한국은 상황이 많이 좋아졌다고 들었어요. 지금 영국은 좀 더 봐야 될 것 같고, 저희는 이제 정부의 권유대로 저희가 이제 다들 집에서 모범적으로 격리 생활을 잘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최근에는 제가 이제 영국에서 저희가 일상 브이로그를 찾아뵙는데 오히려 더 솔직하고 진솔한 모습을 많이 보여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저희가 다음에는 랜선 집들이를 준비를 했으니까 다음에도 또 볼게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